그럼 돈을 어떻게 써요? 우리 생각의 속성대로 써야 된다. 어떤 방향으로 정할 것인가, 어떻게 쓸 것인가 방향을 정하고, 이 돈은 잘 전파가 되어서 또 관성의 힘을 가지고 있고 계속 생각한 것에 대해 선택한다. 물연화가 일어난다는 거, 이런다고. 잘 보시라고. 그러면 지갑에 돈 하나 넣더라도 어떻게 넣겠노? 들어오는 돈과 나갈 때 돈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서 보내겠노? 그리고 돈은, 돈은 중력의 법칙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에너지니까. 돈은 에너지예요. 중력의 법칙을 가지고 있다고. 끌어당긴다고. 소위 마중물로 작용을 합니다. 작은 것이 큰 것이 되고 때로는 큰 것이 작은 것이 되기도 해요. 눈사람과 같대. 잘 쓰면. 어떻게 써? 이렇게 쓰면. 이렇게 쓰면 작은 것이 큰 것이 된다. 돈은 또 인과의 힘을 가지고 있다. 인과의 힘이라는 게 뭘까? 결과가 일어나는 원인을 가지고 있대. 이 돈은 끊어진 것도 이, 이어주고 막힌 것도 풀리고 죽은 것도 죽어가는 것도 살려요. 돈은 항상 인과의 힘을 가지고 있다. 과거도 바꾸고 미래를 새로 펼쳐지게 돼요. 돈은. 이거에 따라서.